체계적인 수련생 관리를 위한 도장운영 튜토리얼 강의 중 종합시상제도 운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도장에서 시상제도의 운용은 매월 실시하는 승급심사와 맞물려서 동기유발 차원에서 관장님과 사범님의 생각에 의해 수련생들에게 안배하는 차원에서 시상하는 안배시상 방법이 통례입니다. 동기유발과 상안배라는 차원에서는 모든 도장에서 실시하는 시상제도가 당연하다고 보나 그런 시상제도는 시상제도의 본래 취지와 목적과는 거리가 먼 상황으로 시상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정한 기간 수련한 수련생들 간에는 상을 수상하는 것에 대해서 본인이 수상을 할 때에는 시상제도의 본래의 취지에 부합하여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상을 한 번이라도 수상한 이후 다른 수련생이 수상할 때는 존중과 부러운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도 지난번에 받았는데 뭐 저 상은 때가 되면 자동으로 주는 거야. 나는 이미 받았으니까 라며 시상제도 본래의 목적인 동기유발과 격려에 대한 기능이 퇴색되고 도장 내 승급심사의 의례적인 행사 요식행위로 시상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시상제도는 현재 보편적으로 모든 도장에서 운용하는 일반적인 시상제도와 연말 행사 시에 운용하는 종합시상제도로 이원화된 시상제도를 운용하여야 합니다. 일반적인 시상제도의 운용으로 수련생들에게 동기유발 및 격려를 하고 종합시상제도로는 일반적인 시상제도에서 오는 문제점을 보완하여 수련생들로 하여금 상은 안배 차원에서 수여하는 것이 아니라는 의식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태권도 수련을 남보다 열심히 하고 도장 생활에서 모범적인 행동을 하면 누구나 다 상을 받을 수 있다는 인식을 시킴으로 시상제도가 갖는 본래의 취지에 부합하는 시상을 할 수 있으며 이 방법이 종합시상제도의 핵심입니다. 종합시상제도에서 시상할 수 있는 부분으로 심사 부분, 생활 부문, 체력 측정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심사 부분은 품새, 겨루기, 격파, 호신술, 우수, 최우수 항목 등 각 항목의 결정은 각 도장 나름대로 정할 수 있습니다. 각 항목별 수상자의 결정 방법은 일 년간 실시한 승급 심사에서 각 개인별로 각 항목에 대한 점수를 모두 합한 다음 십이로 나눈 점수를 기준으로 시상을 합니다. 생활 부분은 상벌점 항목과 출석 부분, 시상 부분을 서로 연계하여 각 항목별로 획득한 점수를 가감하여 가장 높은 점수를 기준으로 시상을 합니다. 상벌점 항목에서 다루는 항목은 예를 들자면 도장 내의 규율을 잘 지킬 경우 플러스 이 점, 부모로부터 칭찬이 있을 경우 플러스 삼 점, 무단 결석 시 마이너스 이 점, 각종 상 수상 시에 각 수상에 맞는 점수 플러스 등 각 도장 나름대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체력 측정 부분도 각 도장에서 산정한 각 항목별로 각 개인에 대한 최초 측정값과 최종 측정값을 비교하여 가장 많이 향상된 수련생을 대상으로 선정합니다. 각 항목은 육 개 영역별로 두 개 항목씩 총 십이 개 항목인데 신장과 체중에 대한 항목은 시상하지 않습니다. 종합시상제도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위에서 산정한 각 항목에 대해서 각 개인별로 일일이 수기로 계산하여 자료를 보관했다가 연말에 이용한다는 것은 보통 열의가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필자는 거론한 종합시상제도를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처음 도입하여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사 년간은 위에서 설명한 내용에 의한 모든 자료를 일일이 손으로 수기 계산하여 매년 십이월 연말 심사에서 각 영역별로 전지, 신문지 크기에 기록해서 도장 내 게시판에 발표를 하고 시상을 했습니다. 보통 열의가 없이는 불가능한 운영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앞서 지적한 시상제도의 문제점을 해소하고 연말 종합심사에서 부모와 수련생들로부터 상을 받는다는 것에 대한 긍지와 신뢰를 얻을 수 있었으며 인근 도장과의 경쟁에서 한 수 위의 도장 경영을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보통 열의가 없이는 불가능한 운영 방법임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 문제를 하기 위해서 도입한 것이 도장운영 전산화로 수련생 관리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시 체력 측정 결과를 일일이 계산하여 그래프를 그려서 전 후반기로 가정에 통보하는 일 또한 본 종합시상제도를 운용한 것만큼 난해했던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관리를 함으로 각 영역별로 발생하는 자료만 수시로 입력하면 언제라도 각 영역별 우수자를 즉각 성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활 부분 우수자는 상벌점 항목과 출석사항, 시상내역 항목이 서로 자동으로 연계되어 매일 발생하는 각 개인별 상벌점 현황과 출석사항을 체크하여 결석자를 입력하고 각 개인별로 상장을 발부하면 모든 관련 자료가 자동으로 생성되어집니다. 종합시상제도 운용은 일반적인 시상제도와 병행하여 운용하므로 수련생들로 하여금 진정한 동기유발 및 상을 받는 것에 대한 자긍심을 갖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강론합니다. 다음 육 강은 체력 측정 운영 방법에 관해서 강론합니다.